컬투쇼 Today Best.
Today Best. 자, 두시탈출 컬투쇼 한낮의 놀이터 오늘도 즐기고 계신가요? 사연 제품 명품 사부의 문을 열어봅니다.
자, 사연 명품 우리 어, 방송의 최장수 코너죠. 여러분의 재미난 이야기들 사연 읽어드립니다. 익명을 요구했습니다. 조회수 십육 건, 추천수 빵 건 허접하지요. 출근길 외곽순환 입구에서 똥이 마려웠어요.
그럼 한 주에 한 번씩 꼭 또 나옵니다. 안 나오면 서운해요.
외곽순환 입구에서 똥이 마려웠대요. 사무실까지만 참아보자 했지만 <laughs> 왜 왜? 왜요?
입구에 또
외곽순환 입구 거기 거기 입구에서 마려우면 올라타면은 계속 가야 되잖아요.
달리다가도 아니고.
요즘 맨날 자주 다니니까 저는.
아, 그래요?
예.
똥이 마려워 입구에서 사무 사무실까지만 참아보자 했지만 신호가 조금씩 강렬해졌어요. 짧은 순간에 이렇게 신호가 빨라지는 건 위험 신호다 싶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이 외곽순환에 진입했고 다행히 소통은 좋았어요. 약 십 분쯤 지났을까 뱃속의 신호는 점점 강렬해져 저도 모르게 악셀을 밟는 힘이 거세졌어요. 그때 뒤에서 살짝 울리는 사이렌. 아, 아, 아. 오팔 찍지 마, 오팔 찍지 마. 정지하세요. 정지, 정지. 차 세우세요. 차 세우세요. 속도 게시판은, 계기판은 이미 백칠십을 향해 있었고 제 입에선 이런 말이 나왔어요. 너 같으면 서겠냐 이 상황에. 경찰과의 추격전은 그렇게 시작됐어요. 저는 급하게 도로를 통해 빠져나왔고 제 차에 하이패스가 장착되어 있음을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마침 눈에 띈 고속도로 관리소로 차를 꺾고 어, 도로를 가로질러 들어갔어요. 그리고 주차 라인도 신경 쓰지 않고 차를 주차하며 물티슈를 급히 챙겨 차에서 날듯 뛰어내렸어요. 그 순간 경찰차는 제 차의 퇴로를 막아서며 급히 섰고 역시 날듯이 내리는 경찰들 문의 손길을 피해 고속도로 관리소 화장실로 뛰쳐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문이 열린 곳으로, 곳으로 뛰어들어가자 벨트를 풀고 앉는 순간 삼 초만 늦었어도 바지를 입고 출근하지 못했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뒤와 함께 우당탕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땡땡땡 뭐 차주님 여기 계십니까? 여기 있습니다. 아. 경찰이 서러가면서 해야지 왜 도망가십니까? 보시다시피 너무 급해가지고 빠빠빠따따따. <laughs> 그럼 말을 하셔야죠. 그럴 시간이 없었 따따빠따따따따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빠따따빠.
아, 똥꾸가 자꾸 말을 하고 있네요.
그럼 밖에서 기다릴 테니까 빨리 싸고 나오세요. 저기 냄새가 날 텐데 밖에서 기다리는 게 빠다빠 빠다빠따따빠따빠. 괜찮습니다. 여기 있을 겁니다. 빠다 괜찮습니다. 네, 빠다빠따따. 그렇게 두 경찰분의 에스코트를 받으며 또 쌌어요. 그리고 손을 씻을 때까지 양옆에 에스코트 해주는 경찰분들께 죄송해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원래는 과속해서 십삼만 원짜리 끌어야 되는데 상황이 상황이니까 봐드려서 제일 싼 걸로 끌어드립니다. 너무 마렸으니까 봐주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십삼만 원짜리 똥이 다행히 사만 원짜리 똥으로 깎였어요. 그 이후로 조금이라도 신호가 오면 일단 집에서 싸고 나옵니다.
아, 진짜 뭐 안 겪어보신 분 몰라요.
이거 자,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사실은 굉장히 비일비재한 일이잖아요.
고속도로에서 그죠? 그럼요, 많죠.
너무나 많고 그리고 이게 뭐 늘 아우 그냥 뭐 어디 가서 하지 뭐 좀 자기가 편한 화장실들이 있으니까 거기까지 가야지 하고 하다가 절대
어, 급동들. 그러니까 낭패를 보죠.
오죽 급했으면 경찰과 추격전을 했겠습니까?
방, 예. 절대 방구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죽음과는 다른 공포죠. 죽음과는 다른 이상한 공포입니다.
뭐 저도 경험이 있습니다. 갓길에서.
저는 팔만 원 드리겠습니다.
전 구만 원이요.
아, 저도 팔만 원이요.
팔만 원입니다.